자, 유리, 아, 유리식, 유리식의 계산, 라이트쎈 구십일 페이지. 자, 대표 유형이지. 육백팔십이 번, 육백팔십육 번 대표 유형인데, 그, 니네 이 대표 유형을 설명을 듣고, 설명을 듣고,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을 먼저 풀어. 그 다음 설명을 듣기 전에. 그 대표 유형 설명을 듣고 어떤, 어느 정도의 맥락이 잡힐 거 아니야? 그러고 나서 밑에 있는 것을 풀고, 안 막, 안 풀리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풀 수 있는 거 풀고, 안 풀리는 건 다음에 만나서 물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 라인을 이렇게 쭉 풀고 설명 듣고, 그 다음 풀고, 그 다음 또 설명 듣고. 자, 그렇게 하는 게 낫겠지. 그렇게 하는 게 효율적일 거야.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쭉 설명을 듣고 이렇게 풀면 기억이 잘 안 나서 설명 듣고 그대로 풀어버려, 그냥 그쪽 라인을. 자, 육백팔십이 번부터 유리식의 계산이라는 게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당연히 통분이야, 통분. 통분, 약분. 그게 제일 처음에 나오겠지. 유리식의 가장 기본이니까 그게. 그럼 요거 네 개가 있는데 이 네 개를 다 통분하라는 얘기야. 근데 설마 이 네 개를 다 통분하게 되면 분모가 사 차식이 될 텐데 너무 복잡하잖아. 그래서 요 두 개씩을 묶어서 계산하는 거야, 두 개씩. 자, 요 두 개를 먼저 통분하면 분모가 이렇게 되겠지? 여기는 분모 분자 x를 곱할 거니까 여기 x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어서 여기는 x 마이너스 일 곱해지지? 자, 다음 오른쪽에 있는 얘는 x 플러스 이랑 x 플러스 일을 곱하겠지? 자, 그리고 여기는 분모 분자 x 플러스 이가 곱해질 거 아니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지? 마이너스 묶어서 x 플러스 이라고 적고, 이쪽 부분은 x 플러스 일이 곱해지겠지? 플러스네? 플러스 x 플러스 일. 자, 분자를 먼저 계산하자. 이제 분자에서 x가 사라져서 이게 좀 할만한 식이 나온단 말이야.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분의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그냥 일이지? 자, 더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인데 요거까지 계산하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통분할 거야. 다시 통분하면, 자, 여기는 이 분모 분자에 이걸 곱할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는 이 분모 분자에 얘를 곱하겠지? 그래서 분모는 일단 다 곱해지는 거고, 자, 이렇게 곱해지는 거고, 여기는 분모 분자 이만큼이 곱해질 거기 때문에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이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이쪽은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 옆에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붙겠지? 자, 그 다음에 전개하면 끝나.
자, 우리가 이 분자에 있는 에프엑스를 찾는 거잖아. 문제를 보면 여기에 있는 이만큼 부분이 에프엑스인 거지. 다 필요 없고 이 분모는 무시하고, 분모를 구할 필요가 없으니까 분모는 무시하고 분자만 풀자. 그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x지? x제곱 마이너스 x. 괄호까지 그냥 다 풀어도 상관없는데 이 부분이 지금 에프엑스인 거잖아. 그치? 자, 이거 정리하면 x제곱 사라지고 여기 마이너스 x까지 해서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네. 자, 문제는 에프엑스가 영인 것을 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게 영이 되려면 x 얼마 넣어야 되냐? 마이너스 일이겠지? 어렵지 않지? 통분의 계산을 연습하셔야 돼. 이게 뭐 계산이 길어 보이지만 그렇지, 길긴 하지. 근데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내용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계산. 자, 육백팔십육 번도 똑같겠지? 육백팔십육 번도 그냥 통분이야, 통분. 요거 두 개 통분해서 얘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다 필요 없고 요거 두 개 통분하면 되겠네? 자, 그래서 여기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이 되고 여기 분모 분자 x 마이너스 삼 곱할 거니까 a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뒤에는 b 곱하기 x 플러스 일. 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이 분모를 전개하면 분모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나오잖아. 자, 지금 여기 있는 거 똑같아. 요거하고. 그러니까 분모는 우리가 손댈 필요가 없는 거지. 똑같으니까. 그럼 분자만 보자 이거잖아. 분자를 보자. 이게 ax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x 플러스 b인데, 자, 이쪽 부분 있지? 요거 두 개, 요 일 창. 그 일 창을 계산해서 여기 삼 엑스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ax 플러스 bx가 삼 엑스라 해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b가 얼마겠어? A 플러스 b가 요거 두 개 합해서 삼 엑스가 나와야 되니까 a 플러스 b는 삼이겠지? 그 다음 상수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 이게 상수인데 그게 마이너스 일이네? 자, 위에서 밑에 걸 그대로 빼면 b는 사라지고 사에이가 사가 되니까 a는 일이고 b는 a 일 넣으면 b는 이지? 자, a, b를 찾았지? 끝났지? 뭐야, 너무 쉽잖아 이거. 이제 간단하지? 자, 다음 육백구십 번. 자, 뭐 보면 알겠지? 통분하라는 얘기잖아 이거. 통분을 하는데, 자, 요거 두 개를 먼저 통분하고 그 다음 이거 두 개를 통분해서 뭔가가 어, 사라질 거라고 기대를 하는 거야.
뭔가 깔끔하게 정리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하는 건데 이걸 막 아무렇게나 통분을 하면 안 되고 요거 두 개를 곱하면 요거 두 개 곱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요거 두 개 곱해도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나오고 얘 두 개 곱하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얘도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그게 사라질 거라고 기대를 하면서 지금 통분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두 개 통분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이렇게 해도 안 돼. 안 된다기보다는 계산이 너무 복잡해서 자, 계산이 빠르게 되기, 음, 빠르게 계산되는 형식이 존재하는 거야. 요거 두 개를 먼저 하면 실제로 해보면 왜 이거 두 개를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어요. 해봐. 자, 요거 두 개를 통분하면 일단 x 곱하기 x 플러스 일. 자, 분모 분자에 x 플러스 일을 곱하는 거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지? 자, 여기는 x 곱하기 x 플러스 이. 자, 니네가 식을 쓸 때는 항상 반드시 식은 처음부터 끝까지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계산하고 싶다고 해서 이 밑에서 이거 계산하고 그 다음 이거 계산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식은 반드시 처음부터 끝까지 쓰는 거야. 그래서 따라서 똑같이 써. 자, 이거는 통분하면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분의 어, 자, 여기가 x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이 자, 여기 이 마이너스 때문에 여기가 또 마이너스가 붙어. 왜냐하면 여기가 이만큼이 플러스잖아. 이만큼이 플러스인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붙어. 이게 헷갈린다면 이렇게 이렇게 원래 부호를 그대로 써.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잖아. 그래서 요거를 플러스라고 하고 이쪽이 좀 헷갈리지 않을 거라고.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사. 자는 자, x 곱하기 x 플러스 일 분의 자, 얘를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인데 이거 전개한 거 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될 거잖아. 자, 여기서 아까 얘기한 내용이 나오는 거라고. 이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지. 이렇게 없어지는 모양이 얘랑 얘랑 통분하거나 아니면 얘랑 얘랑 통분하면 없어지는 모양이 안 나와. 그걸 이제 경험으로 터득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뭔가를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되고 충분히 많이 풀어봐야 돼. 항상 날로 먹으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야. 자, 이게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고 그 다음에 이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아니지 육 엑스지. 육 엑스 플러스 팔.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아까처럼 여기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없어지잖아. 자, 그리고 여기는 분자가 일만 남았고 여기는 분자가 마이너스 일만 남았네. 그걸 다시 통분하자고. 통분하면 x 곱하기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 이 되고 여기는 일이 있는데 여기 분모 분자에 지금 여기 이 분모를 곱해야 될 거기 때문에 여기 x 플러스 x 플러스 삼 여기 분모 분자에 곱해야 되잖아. 여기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남았지? 마이너스 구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 분모 분자 얘를 곱할 거니까 x 곱하기 x 플러스 일. 자, 이것만 전개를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x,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이 되고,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자, 이제 끝났지? 자, 분자만 정리하면 되잖아? 구하고자, 구하고자 하는 게 뭐지? 육백구십 번. 네모 안에 들어갈 거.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은 요건 이제 없어질 거고. 그럼 사 엑스 플러스 이분의 얘가 답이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육백구십삼 번. 자, 이거 지난번에 얘기했었던 부분분수야, 부분분수. 이걸 보고 이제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자, 그래서 이제 경험이랑 이렇게 니네가 직접, 직접 이렇게 막 때려박으면서 계산하는 식이 길지? 식이 길어서 막 짜증날 것 같지? 근데 이런 걸 많이 해봐야 된다고, 니네가. 진짜 많이 해봐야 돼. 경험이 밥 먹여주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자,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부분분수로 쪼갠다고 하면 얘랑 얘랑 일 차이 나잖아. 얘랑 얘랑 일 차이 나니까 앞에는 아무것도 안 붙고 그냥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다음에, 아, 여기가 이구나. 얘가 육이고. 자, 다음 이쪽 부분은 이거 두 개가 얼마 차이 나? 이 차이 나잖아. 여기 분모 이가 붙어야 된다고. 근데 분자에 이가 있어서 그 두 개가 약분될 거야. 그리고 요거는 x 플러스 일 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 거 더하기, 자, 얘 두 개가 지금 육 차이 나지? 이거 두 개가 육 차이 나니까 밑에 분모 육이 붙고, 그 다음에 분자에 육이 여기 붙을 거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구분의 일. 전에 얘기했지? 이게 더 크니까 이게 앞에 붙어야 되는 거야. 작은 수를 빼는 거지? 자는 끝났잖아. 자, 지금 약분 될 거고 이거 약분 될 거잖아. 그러면 일단 한번 써보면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삼분의 일. 다시 이것도 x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구분의 일. 자, 여기서 이거 이거 지워지지? 똑같은 거잖아. 이거 지워진다는 거. 그럼 이거 두 개만 남았지? 이거 두 개. 그러니까 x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구분의 일 요거만 남았는데, 자, 요건 통분해줘야 되지. 통분해서 x 곱하기 x 플러스 구 분의 얘가 이제 분모 분자 x 플러스 구가 곱해질 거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분모 분자 x가 곱해지겠지? 마이너스 x 여기 없어지고 얘가 답이겠다.
그렇지? 그래서 K가 구네. 구하고자 하는 K가 구야. 이 부분 분수는 니네가 연습을 많이 해봐야 돼. 자, 다음 육백구십팔 번 번분수의 계산인데 일단 무식하게 계산하는 거야. 여기 이걸 그냥 그대로 집어넣을 거란 말이지. 자, 음. A 플러스 B 있지? 요 A가 A 플러스 B분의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분의 일 분의 A 플러스 B분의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분의 일. 자, 이렇게 되잖아. 자, 이걸 계산할 텐데, 자, 번분수 계산할 때는 하나만 생각하면 된다 그랬어. 이게 분모고 얘가 분자일 텐데 분모와 분자에 뭘 곱하냐, 그것만 보면 된다 그랬잖아. 그러면 여기 이 분수, 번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여기 분모 분자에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동시에 곱하면 될 거야. 여기도 똑같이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동시에 곱하면 된다고. 즉 분모와 분자의 요만큼을 곱하는 거야 지금. 자, 곱해보자. 지금 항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걸 곱하면 A 플러스 B는 약분되고 A 마이너스 B만 남겠지? 그럼 여기도 똑같이 이 값에다가 얘를 곱하면 A 마이너스 B는 약분되고 A 플러스 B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이쪽도 이걸 곱하면 A 마이너스 B가 될 거 아니야? 여기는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니까 여기 A 플러스 B가 되겠지? 뭐야? 어, 되게 간단하게 끝나지? 끝났어. 끝났어. 자, 분모는 이에이가 맞지? 자, 분자는 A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비가 남아. 그러면 이는 약분되고 마이너스가 앞에 붙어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다고. 어, 굉장히 간단하지? 그러니까 분모 분자의 같은 숫자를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어렵게 생각하지 않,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 다음 칠백 번. 자, 요게 이제 번분수 중에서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잖아, 이게. 자, 이것도 역시 분모 분자의 같은 숫자를 곱해서 계산할 거야. 이것만 확실하게 니네가 터득하면 돼. 여기 분모 분자의 같은 숫자를 곱한다는 거. 자, 그럼 여기 보자. 요거부터 없애야 될 거기 때문에 요거 지금 요거부터 없애야 되거든. 이만큼을 분모, 이만큼을 분자라고 생각해. 그래서 분모와 분자에 지금 삼 마이너스 씨를 곱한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여기 분수를 없앨 수 있을 거야. 다른 건 다 그대로 둘 거야. 다른 다, 다른 건 다 그대로 두고 이만큼이 분모, 이만큼이 분자. 즉 분모와 분자에 지금 삼 마이너스 씨를 곱할 거야. 곱해보자. 자, 다른 건 다 그대로 둘 거야. 여기 이거랑 이거까지는 다, 다 그대로 두는 거지. 자, 여기서 요만큼이 분모기 때문에 즉 삼에다가도 지금 삼에다가도 삼 마이너스 씨를 곱해줘야 돼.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부분에 삼 마이너스 씨를 곱하면 그냥 이가 남지? 그리고 이 일은 삼 마이너스 씨가 될 거야.
자, 일단 번분수 하나가 사라졌어. 일단 하나 사라졌어. 자, 그 다음 이걸 정리해줘도 되고 그냥 이대로 곱해도 상관없어. 이대로 곱해도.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지금 분모, 얘가 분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걸 분모, 이걸 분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분모와 분자에 지금 이게 구 마이너스 삼 씨 플러스 이라서 이 십일 마이너스 삼 씨란 말이야. 십일 마이너스 삼 씨. 이걸 분모와 분자에 곱할 거야. 이렇게 십일 마이너스 삼 씨. 계산해봐. 십일 마이너스 삼 씨 맞지? 자, 이걸 분모 분자에 곱할 거야. 다른 건 다 그대로 둘 거야. 자, 이거는 곱한 것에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둘 거고. 자, 이 분모가 여기 삼이 있어요. 요만큼이 분모이기 때문에 이 삼에다가 십일 마이너스 삼 씨를 곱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약분돼 가지고 사라질 거야. 이렇게 약분돼서 사라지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씨가 그냥 나온다고. 요만큼을 곱한 거야. 이만큼. 이건 약분되고 요거는 그냥 곱해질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가 있잖아. 이가 있는 상태에서 십일 마이너스 삼 씨가 이렇게 곱해지겠지? 그치? 자, 이거 계산하는 거야. 이거 계산하면 삼 플러스 이렇게 해서 이게 삼십삼 마이너스 구 씨 마이너스 삼 플러스 c. 자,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여기가 이십이 마이너스 육 씨. 자, 이렇게 되겠네. 얘가 c와 같네. 자, 이 방정식을 푸는 거야. 자, 여기 지금 이렇게 되면 얘가 이제 방정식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어우, 야, 이거 좀 불편하긴 하네. 이게 삼십 마이너스 팔 씨인데 양변에 삼십 마이너스 팔 씨를 곱할 거야. 그럼 삼 곱해가지고 삼십 마이너스 팔 씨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이제 분자가 그대로 이십이 마이너스 육 씨가 남을 거고, 자, 그것이 여기 씨에다가 역시 삼십 마이너스 팔 씨. 자, 요걸 풀라는 거네? 그치? 요걸 그대로 풀면 이제 방정식을 풀어서 c 값이 나오겠네, 그치? 자, 이 칠백 번을 계산이 길잖아. 계산이 너무 길어서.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 뭐 생각을 잘 못하는 내용이긴 한데, 자, 여기 삼 있잖아, 삼. 삼을 마이너스 이렇게 이항시킬 거야. 자, 이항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있지, 요거 삼 마이너스 c 얘를 t로 치환할 거야. 삼 마이너스 c를 t로 치환하면 요만큼은 마이너스 t가 되잖아? 자, 그렇게 한 상태에서 이거를 번분수를 계산하면 좀 나아. 자, 여기 왼쪽 부분을 한번 보자.
자, 이, 삼, 다른 건 다 그대로 두고 일, 삼 플러스 t분의 이가 되지? 맞지? 요것만 지금 t로 바꾼 거잖아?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자, 그래서 여기 분모 분자에, 아니지, 아니지, 여기, 여기, 여기. 분모 분자에 t를 곱할 거야. T 곱하면 나머지는 다 그대로 두고. 자, t를 곱하면 삼 티 플러스 이 분의 t. 이렇게 되지? 여기 분모 분자에 t를 곱했으니까. 그 다음 여기 또 분모 분자에 삼 티 플러스 이를 곱할 거야. 그러면 삼에다가 이제 삼 티 플러스 이를 곱하고 요거는 그냥 t가 남을 거고, 그 다음 여기 이 해가지고 삼 티 플러스 이. 자, 분모와 분자에 삼 티 플러스 이를 곱해서 이렇게 정리가 됐지? 자, 는 마이너스 t잖아. 자, 아까보다 훨씬 간단하지? 아까보다 훨씬 간단해졌어. 자, 이 상태로 이제 t를 구하게 되면 t를 알면 이제 c가 얼마인지도 알 수 있게 되잖아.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t를 찾는 거야. 그치? 음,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으나 이런 이제 방법들도 가능하다고. 자, 유리식은 이제 여기 두 문제가 마지막인데, 예, 칠백이 번. 자, 칠백이 번에, 자, 요거 일 학기 때 많이 했어. 요거 곱셈 정리를 이용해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여기 이거 찾는 거 많이 했었지? 근데 여기 이제 분수가 들어갔다는 것밖에 없는데, 자, 요걸 구하려면, 이걸 구하려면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뭔지를 알아야 돼. 자, 그걸 이제 요거 두 개를 이용해서 찾는 거라고. 자, 그러면 여기는 요식 있지? 요식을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a분의 일 곱하기 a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잖아, 이게 합차의 공식. 자, 이게 사분의 십오니까, 근데 여기가 지금 a 플러스 a분의 일이 이분의 오잖아. 여기 이거 대신에 이분의 오를 넣으면 얘가 사분의 십오가 된단 말이야? 그럼 얘가 얼마 되냐고, 이거. 이거 이분의 삼이겠지? 그래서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이분의 삼이라는 것이 나왔다고. 자, 그러면 이걸 구하려면 요거 양변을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를 세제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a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이분의 삼이라고 적고 요거 양변을 세제곱할 거야, 세제곱. 세제곱하면 a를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세제곱분의 일 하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a분의 일, 아니지, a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 하고 여기 a 마이너스 a분의 일. 자, 이렇게 된다고. 자, 이게 자, 얘가 좌변을 세제곱한 거. 이 공식은 니네가 외워야 돼. 자, 아직 그 이걸 잘 못 외운 애들은 외워. X, A 플러스 아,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마이너스 B. 요 공식 그대로 쓴 거야, 이거. A 세제곱, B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에이비, 그리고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B. 요 공식 그대로 쓴 거야. 자, 요게 이제 우변을 세제곱한 거랑 똑같으니까 이게 팔분의 이십칠이 되겠지? 그렇지? 자, 요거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지금 요거, 요걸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요거는 지금 우리가 계산해야 되지. 자, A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 일. 자, 이거는 그대로 둘 거고 여기 마이너스 삼. 이거 요거는 이제 약분되잖아. 이렇게. 약분되고 A 마이너스 A분의 일이 지금 이분의 삼이잖아. 곱하기 이분의 삼 이라고 하고 얘가 팔분의 이십칠이지? 자, 이것만 이제 오른쪽으로 넘겨서 통분하면 이게 답이, 나, 답이 나오잖아. 자, 끝났어. 자, 고생 공식이지? 연습해. 자, 다음 칠백사 번. X 대 Y 대 Z는 일 대 이, 삼이야. 그러면 자, 앞으로 이런 식으로 써. 이게 몇 대 몇 대 몇이든 상관이 없어. 어쨌든 X 대 Y 대 Z의 B가 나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써. 이걸 K, 이걸 이 케이, 얘를 삼 케이. 이렇게 둔다. X는 K, Y는 이 케이, Z는 삼 케이. 그럼 일 대 이 대 삼이 되잖아. 그리고 그걸 여기 구하고자 하는 식에 그대로 넣으면 엄청 쉬워. 자, K를 여기 X 대신에 넣으면 마이너스 K 넣으면 이 케이, Z 넣으면 삼 케이. 예상이 되지? 완전 쉽잖아 이거 지금. 이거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구 케이. 뭔가 끝난 게 보이지 지금? 자, 여기에 지금 사 케이, 여기 분자는 마이너스 십일에서 삼 뺐으니까 마이너스 팔 케이. 약분되지? 답이 마이너스 이야. 자, 그렇게 되지? 뭐 당연한 거지만 x, y 일, 이, 삼을 넣어도 답은 나와. 그렇게 해도 답은 나오는 거야. 해봐, 재밌어. 자, 그 다음은 유리함수이기 때문에 유리함수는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하고. 자, 고생해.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잖아, 그지?